네, 안녕하세요. 꿈과 행복을 찾아서 파랑도입니다. 저는 지금 과천 어린이 대공원에 와 있어요. 지금 이곳은 장미원입니다. 장미가 아직 활짝 피진 않았는데요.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장미하면 또 어린 왕자가 떠오르죠. 어린 왕자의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사막은 아름다워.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에 생을 감추고 있기 때문이야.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아. 아, 네, 생테쥐베리의 어린 왕자에 나온 문구가 보입니다. 네, 마가레트도 피고 메리골드, 라벤더, 다양한 꽃들, 사계 국화까, 국화까지 다양한 꽃들이 펴 있습니다. 내 머리 위에서는 하늘을 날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죠? 네. 네, 이쪽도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이곳은 과천에 있는 장미원입니다. 봄은 꽃들의 천국. 많은 꽃들이 우리를 아름답게 해주죠. 희망차게 해주고. 네, 장미원에도 다양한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사계국화도 피어 있고 백일홍. 네, 옛날 어렸을 적에
어, 이쁘게 엄마 보고 앉아야지.
마당가에 피어 있던 백일홍. 네.
어떻게 할 거야? 엄마 보고. 승현아, 엄마 보고 이 멋진 포즈 멋지게 어떻게? 그게 멋진 거야? 엄마 봐야지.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진을 찍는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네, 이게 찔레꽃입니다. 찔레꽃은 꽃말이 고독이군요. 하얀 찔레꽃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오늘 바람이 적당히 불어서 산책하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이곳이 장미가 만발하면 그 장미향으로 대단한 꽃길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잔잔한 봄꽃들이, 아, 이 꽃도 이쁘네요. 미니 봄부채 꽃이 보입니다.
여기.
천일홍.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랭이 꽃도 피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제 오디오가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있어가지고 그래가 늦었어.
아, 이 꽃도 이쁜데요?
내 사적인 일이다.
네.
애인 만나고 왔어? 어, 어.
차가 플럭스.
잘했어. 빨리 갈라 했겠 놔줘야 말이지.
역시 나이 드신 분들이 꽃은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장미원에 꽃봉오리에 장미를 보러 어르신들이 많이 나와 계십니다.
아빠 근데
네, 지금 장미는 이렇게 봉우리로만 지금 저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봐봐, 아빠 여기 주황색이랑 빨간색이.
아직 꽃은,
아, 벌이 없어. 아빠 이거 봐봐, 예쁘지?
꽃은 안에 머금고 있습니다. 품고 있습니다. 네.
아빠 어디야?
꽃을 이렇게 속에 머금고 있습니다. <laughs> 때가 되면 품고 있던 꽃향기와 함께 활짝 피어오를 겁니다. 아, 여기 꽃이 핀 것도 있습니다. 네. 아직은 때가 이른데요. 이쪽에 성급한 아이도 있, 있습니다. 네. 이렇게 피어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여기도 피어있고.
장미는 영국의 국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셰익스피어가 또 이런 말을 했다고 그러죠. 꽃 중에서 가장 최고의 꽃은 장미다라고 셰익스피어가 얘기했답니다. 아, 요즘 또 에버랜드에서는 어, 셰익스피어가 서거 사십 주년이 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로즈가든에서는 장미와 함께 셰익스피어 사백 주년, 네, 서거 사백 주년 기념도 함께 열린다고 하네요. 네. 네, 지금 저희를 맞이하는 건 이런 꽃봉오리입니다. 또 활짝 피면은 저희가 한번 또 핀 모습도 보러 오겠습니다. 사실 어제가 오월 십사일, 어제가 로즈데이였답니다. 로즈데이를 아시나요? 요즘 젊은 친구들만 알 텐데요. 네, 사랑하는 미국 청년이, 사랑하는 게 아니죠. <laughs> 미국 청년이 사랑하는 여인에게 처음 장미꽃으로 고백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로즈데이에는 또 많은 연인들이 장미꽃으로 사랑을 고백하면서 기념했다고 하네요. 네. 여기 활짝 핀, 네. <laughs> 얘는 너무 활짝 폈는데요. 와, 탐스럽습니다. 네. 아, 여기 한 가족인가요? 네. 조그맣게 또 함께 나도 장미야 하고 <laughs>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 또 좀 피어있는 장미가 보입니다. 이것도 지금이 오히려 산책할 만한데요. 볕이 그렇게 뜨겁지 않아서. 네. 여기서 보니까 예, 이런 핑크빛의 또 장미도 보입니다. 그런데 워낙 장미 종류가 워낙 많다고 하죠. 네, 그래서 색깔로 또 꽃말이 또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네, 여기도 이쁘게 폈습니다. 네, 이거는 주황하고 이 빨강의 중간색인 것 같은데요. 아, 색깔이 영상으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꽃봉오리가 차라리 아이들 같아서 청춘 같아서 <laughs> 보기도 좋습니다. 활짝 핀 아름다움도 보기가 좋지만은요. 네, 전화가 왔군요. <laughs> 네. 네, 이렇게 꽃이 군데군데 피어 있습니다. 이쁘죠? 저는 지금 과천에 있는 어린이대공원이에요. 그래서 장미원이죠. 장미원에 들어왔습니다. 입장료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을 끊고 장미원에 들어와서 지금 장미 꽃밭 길을 산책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네, 분수도 보이네요. 지금 보셨던 장미 종류는 일본 거군요. 네, 코사이라는 장미 종류입니다. 네, 이것도 상당히 꽃 색깔이 오묘합니다. 예쁘죠? 제가 조금 영상이 흔들리는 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손에 들고 아이패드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생방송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물줄기가 시원해집니다. 네, 보기만 해도 점점 날씨는 더워질 거고 저 물줄기가 우리를 상쾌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종종 앞으로 보게 될 물줄기 보고 계시고요. 네, 이쪽에 보니까 정겨운 토끼풀이 보입니다. 꽃반지 받아보셨나요? 불행히도 저는 <laughs> 꽃반지는 아, 맞아요. 또 어렸을 때 우리 친구들끼리 꽃반지를 또 주고받기는 했었습니다. 네. 남자친구, 생각나는 꽃반지와 연결된 남자친구는 기억이 전혀 없으니까 받은 건 없겠군요. 네. 지금 활짝 또 이렇게 피어서 누군가의 꽃반지가 되어주려고 피었나요? 네. 네, 장미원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산책로 연결마다 각 나라의 장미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활짝 핀 장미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여기 노란 장미 좀 보여드릴까요? 어떤 색의 장미를 좋아하십니까? 아, 노란색을 머금고 있네요. 네. 색깔마다 향기가 달라질까요? <laughs> 아니면은 꽃 종류마다 달라질까요? 네. 저기 활짝 핀 노란 장미가 보이시죠? 들어갈 수는 없지만 네. 장미마다 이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아, 여기 노란 장미에 가시를 보세요. 가시는 붉습니다. 네. 붉은 가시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것도 이쁜데요. 네, 여기 활짝 핀 노란 장미. 그리고 그 옆에 앞으로 피어날 청춘들. 네. 네, 그리고 또 이쪽에는 제가 오늘 장미원을 다니다 보면 엄청나게 얼굴이 탈 것 같습니다. 아주 진한 색이죠. 네, 이쪽 그늘이 졌으니까 이쪽으로 볼까요? 어쩜 뭐 백일홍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 따닥따닥 꽃봉오리 좀 보세요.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이게 활짝 피어나면은 얼마나 풍성해질까요? <laughs> 네. 아, 장미 이 색깔이 너무나 고혹적인데요. 네. 이런 장미꽃 한 송이 받으면 마음이 편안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파랑도티비에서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미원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가지가지의 장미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것은 노란 장미에 테두리만 또 붉은색이 있네요. 이쁩니다. 굉장히 이쁘죠? 지금 이곳은 과천에 있는 서울대공원 장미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피어있는 곳도 있습니다. 네. 조금 일찍 피어나서 이 아이들이 <laughs> 여기가 장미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완전히 이 색채가 인조 같습니다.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종이 장미 같죠? 네. 제가 색깔에 대한 꽃말을 보니까요. 빨간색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정열, 뭐 기쁨, 열렬한 사랑 뭐 이런 뜻이 있고요. 또 아까 보신 이, 이런 요, 여기 있나요? 노란색? 노란색은 뭐 아름다움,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질투. 네, 그런 꽃말이 있고요. 또 보라색 장미는 영원한 사랑. 저기 흰색 꽃으로 가볼까요? 이 흰색 장미는 꽃말이 존경이랍니다. 아, 너무 순결해 보이고 다른 색깔은 다른 색깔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 하얀색이 이렇게 독보적으로 빛날 수도 있네요. 네, 흰 장미, 흰 장미 존경입니다. 꽃말이. 네, 여기 흰 장미들이 많이 피어 있네요. 네, 이게 영국이군요. 레이시 레이디. 네, 흰 장미. 흰 장미는 많이 피어 있네요. 네, 그리고 또 주황색의 장미는 첫사랑. 네, 지금 이곳은 파랑도티비가 생방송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장미원입니다. 여러분이 한 번씩 나오셔서 이 장미원 산책길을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위로는 저걸 이름을 뭐라 그러죠? 공중 그네라고 불러볼까요? 네. 평화롭고 여유롭게 지금 장미꽃밭 위를 날아다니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 밑으로 벤치에서 또 힐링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 이쪽에도 또 아름다운 곳이 있네요. 저기 풍차도 있네요. 아, 여기가 끝인 줄 알았더니 조금 더 가봐야 되겠네요. 네, 새소리도 들립니다. 네, 군데군데 빈 의자들이 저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풀밭에서 연두빛의 풀밭이 상큼합니다. 저는 지금 아이패드로 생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좀 이동을 하려니까 조금 손목이 좀 무겁습니다. 네. 네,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우리의 영원한 어린 왕자, 길들이는 장미. 네. 어린 왕자가 곳곳에 또 우리들을 반기고 있습니다.
아, 저기는 또 주홍색 장미도 있고. 장미원에 들어와 보셨나요? 저는 처음 들어와 봤습니다. 늘 너무 이르거나 너무 늦거나 해서 장미원을 들어와 보지 못했는데 오늘은 들어와 보니까 오월 중순이죠. 그래도 피어있는 장미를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조각도 보이고요. 꽃을 담는 분들이 장미를 또 렌즈에 담아내고 계시네요. 얘를 볼까요? 얘네들은 핑크빛. 아, 꽃이 활짝 피니까 연보라빛도 납니다. 네. 꽃이 있어서 우리에게 아름다움과 또 희망과 또 얘, 얘네들이 피기 위해서 또 얼마나 많은 고통을 이겨내며 우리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꽃향기를 전해줄까요? 네, 이쪽에는 핑크, 분홍색의 꽃들이 제법 피었습니다. 꽃송이가 상당히 크죠? 네, 마치 모란꽃처럼 네. <laughs> 이렇게 꽃송이가 콕 아담합니다. 벌들이 신나겠습니다. 천지에 꿀을 날르고 다니느라고 아주 바쁠 아, 계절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풍경을 보시면은요. 네, 이렇습니다. 곳곳에 앉을 만한 또 쉼터가 마련돼 있고요. 그늘 밑에 네, 풍차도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 정자 위에서는 또 함께 오신 분들이 담소를 나누고 계시는 모습도 보이고요.
저는 좀 남다른 색깔을 갖고 있는 장미를 찾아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요즘은 색깔을 일부러 카네이션도 일부러인지 어쩌는지 하여튼 뭐 색깔이 너무 다양해져서요. 마치 사람이 일일이 칠해놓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색깔이 오묘한 색깔이 많은데요. 여기는 이, 이 그대로죠? 그 카네이션도 그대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자연 본래의 모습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색깔이. 색깔이 특이하죠? 주홍색이 나는데, 네, 붉은 장미만 있는 게 아니라 오늘은 갖가지 색깔의 장미꽃을 보고 계십니다. 근데 갖가지 색깔들이 다 조금 피어있는 꽃들이 있어서 오늘 그래도 색색마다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조금 이른 장미를 <laughs> 보고 계십니다. 네, 색깔이 이쁘죠? 네, 오월은 역시 가정의 달, 어르신들이 많이 나와 계십니다. 가족과 함께 이렇게 나오셔서 조금 불편하셔도 이렇게 좀 다니시고 또 피어난 꽃을 보시면은 마음이 한결 상쾌해지시겠죠? 음, 보기 좋습니다. 네, 이렇게 넓디 넓은 <laughs> 아이들의 모습도 보이고요. 네, 아이들의 이 소리는 역시 시끄럽지가 않습니다. 아이들의 소리는 기쁘게 들리니까 이게 나이 먹은 징조겠죠? <laughs> 나이 먹으면 아무래도 아이들 소리, 고함치는 소리라든가 떠들썩한 함성 소리가 굉장히 싱그럽게 들려요. 네. 나이 먹은 징조입니다. <laughs> 네, 장미꽃에 심취해서 꽃향까지 아마 <laughs> 담아내고 있는 모양입니다. <laughs> 저렇게 신중하신 걸 보니까. 네, 이렇게 푸른 연두빛의 나뭇잎,
할머니 할머니 있는데. 할머니 먼저 잡는 사람이 일단.
누나 이쪽 가자.
모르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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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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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있는 데까지.
아, 그래서 나 줄 거야.
아, 그냥 안 할래. 어, 천 원 줄 건데?
네.
오천 원.
가족 나들이. 네, 오늘이 휴일이라서 가족 나들이 많이들 나오셨네요. 네, 다 어느 정도 둘러본 것 같습니다. 네, 이 과천에 있는 서울대공원에 오시면 입장료 이천 원밖에 안 합니다. 한번 나오셔서 꽃들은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 시기를 <laughs> 제가 가끔 알고 피어납니다. 지금 조금 일러도 또 피어난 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개해드렸던 그 꽃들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좀 덥지도 않으니까 산책길 한번 둘러보시고 연두빛 나무 그늘 아래서 또 쉬어가시면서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나무 그늘에서 엔딩을 해볼까요? <laughs> 네. 네, 이렇습니다. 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빨리 꺼야 되겠네요. 바람에 <laughs> 날려서 머리가 귀신 같습니다. <laughs> 네. 인증사진으로 잠깐 <laughs> 이 초 보여드렸나요? 네. 네. 아, 자, 잠깐만요. 저기 어린 왕자 있는 곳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곳곳에 조각상을 보는 느낌도 있, 좋습니다. 네, 아직 조금 공사 중인데도 조금 보이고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네, 이런 곳에서 사진도 좀 찍으시고. <laughs> 네, 어린 왕자 보이시죠? 네. 어린 왕자 만나서 어린 왕자를 또 만나면서 헤어짐까지, 네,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리는 이곳은 장미원입니다. 지금까지 장미원에서 파랑도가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